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그 한국 예능을 종종 보는데요. 여러분들은 잘 안 보시죠? 잘 안, 안 보죠. 요즘은 뭐지? 밈, 뭐 숏폼 이런 것들 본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저는 유퀴즈를 좋아하고 뭉쳐야 찬다를 열심히 봅니다. 제가 처음 청소년 사역을 할 때를 생각해 보면, 아, 청소년들하고 내가 좀 비슷해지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가장 유명한 개그 콘서트를 열심히 봤었고요. 대중음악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노래 아세요? 우리 지금 만나, <laughs> 당장 만나. <laughs> 네, 아는 친구들도 있죠. 네, 어, 이런 노래에 맞추어 춤을 추기도 하고 개그 콘서트의 일부분을 잘라 꽁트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다큐적인 인물인 제가 예능적 인물이 되기 위해 애를 썼지만 여러분 성공했을까요? 사람은 고쳐서 쓰는 게 아닙니다. <laughs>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어설픈 행동과 말투로 인해 사람들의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모르게 만들었던 기억들이 종종 납니다. 그런데 노력했던 것은 아, 청소년 친구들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학교 앞에 가서 청소년들을 만나서 햄버거를 하나 사주면 그렇게 마음이 뿌듯할 수가 없었습니다. 중간고사를 앞두고 학교에 가기 싫어하는 청소년 아이들에게 제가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여러분, 학교가 천국입니다. 했더니 좀 반발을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저만의 장르가 만들어지기 시작했는데, 저는 아, 나는 예능은 아니구나 그러면서 저의 장르를 여러분 보면 휴먼 힐링 다큐, 네, 이렇게 정했던 기억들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아, 가볍게, 더 가볍게 힘을 빼고 더 힘을 빼고 설교를 하자 다짐을 하고 이 자리에 왔는데, 바라기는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서 장르를 파괴하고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마음을 잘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여러분은 선교사인 저를 보는데요. 어, 캄보디아에서 저를 만나기도 했고 여러분의 부모님을 통해 저에 대해 듣기도 한 친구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좋은 선교사가 되고 싶었는데 어, 그런 상황이 되면 늘 저를 힘들게 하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여러분 그림을 보시면 바로 짝사랑 같을 때였습니다. 여러분 뭐 짝사랑 혹시 하는 친구들도, 네, 막 가르치려고 지금 하는데, 네, 그런 친구들도 있겠죠. 나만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
어, 제가 이제 캄보디아 청년들과 같이 예배하고 또 이 청년들이 성장하면서 제 마음이 작아질 때면 나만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나서 이제 인사를 딱 해요. 그러면 이 친구가 저를 보고 인사를 안 해요. 그러면 제 마음이 어떨까요? 안 좋아요. 왜 나만 인사를 하지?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나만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그때 어떤 표현이 있냐면 감정노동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꾸 이제 혼자 밀당을 하는 거예요. 나는 저 친구를 좋아하는데 왜 저 친구는 나를 안 좋아할까? 나는 어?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고 싶고 더 얘기하고 싶고 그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왜 그만큼 마음을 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짝사랑하면 여러분 좀 힘들잖아요. 그쵸? 아, 아니, 안 해봤지? 괜찮아요. <laughs> 짝사랑하면 힘들어요. 힘든데 어, 그 사람이 좀 웃어주면 좋겠다면 막 희망을 가지다가도 쌩 깐다 이런 표현 <laughs> 여러분 아세요? 네, 그러면 마음이 막 무너지는 거죠. 근데 제 마음이 그랬어요. 그런 감정 노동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어려움은 무엇이었냐면 그 친구들의 아픔이 제 아픔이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제 아프냐, 나도 아프다 이런 아주 옛날 대사. 죄송해요. <laughs> 제가 십이 년 전에 캄보디아에 갔기 때문에 아주 옛날 대사. 근데 어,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한 친구가 저에게 와서 상담을 합니다. 그러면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이 친구의 문제가 해결이 돼요. 예를 들어 뭐 돈을 은행에 몇천 불 빌렸는데 은행에서 막 뭘 가져갔다 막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해결이 됩니다. 근데 이 친구 뒤에 누가 있어요? 이 친구들의 가족들이 있는 거예요. 내가 한 친구의 문제를 해결했는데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고구마, 네, 캐듯이, 제가 자꾸 이제 언어가 옛날 <laughs> 언어에서 고구마 캐면 막 고구마가 나오듯이 문제가 막 나오듯이 어, 각 가정과 집안의 문제들을 계속 캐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 마음에 그들의 아픔이 제 아픔이 될 때 힘들었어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상황과 형편이 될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아무리 나아가고 기도해도 아픔이 내 아픔이 될 때 힘들었어요. 여러분 아직 사랑을 몰라, 그쵸? 그래서 이 말이 어떤 말인지 잘 안 와닿죠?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저한테 어려웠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합시다 라는 말씀이에요. 사랑합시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근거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났고, 사랑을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고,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를 살게 해주셨습니다. 이런 사랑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게 이제 핵심적인 이야기인데, 어, 이 이야기 안에 이제 이 이야기를 듣다 보면, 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지, 그래, 알 것 같아, 뭐 이런 생각들이 여러분들 안에 들 수 있습니다. 어, 저희 이제 둘째가 좋아하던 노래가 있었어요. 어떤 노래냐면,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laughs> 이루지 못할 추억이 됐다. 이게 이제 한 오, 육 년 전 네, 유행했던 노래죠. 그쵸? 사랑을 했어. 그래서 우리가 만났어. 그런데 이루지 못할 추억이 되었어. 어쩌면 하나님께도 그런 마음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어요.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는데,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겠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그런 약속들을 하세요. 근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고 멀어지고 이런 일들을 계속하죠. 마치 우리처럼. 하나님은 사랑하기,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랑하기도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의심하고 하나님이 진짜 날 사랑하셔라고 생각하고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 카드를 내미세요. 선지자들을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경고하게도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 기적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 증명하세요. 그런데 해도 해도 안 되니까, 내가 사랑해도 사랑해도 안 되니까, 내가 좋아해도 좋아해도 안 되니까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카드를 하나 딱 보내주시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이시죠. 하나뿐인 아들. 여러분과 저는 이 사랑에 대해서 너무 많이 들었어요. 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여러분 너무 잘 알잖아요. 그런데 이, 이 사랑, 이 사랑 안에 어떤 게 담겨 있냐면, 우리 함께 다음 슬라이드 보면요, 어, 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말씀만 읽어볼게요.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첫 번째 보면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대요. 짝사랑 같죠. 그쵸?
그치? 그쵸? 네. 우리 고삼 학생들 어디 있어요? 그렇죠. 우리 뒤쪽에 있는, 네. 짝사랑이에요. 감정노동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끊임없이 사랑하셨어요. 두 번째 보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세요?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와 똑같이 되셨고 우리처럼 우리처럼 우리 같이 되셨어요. 어, 제가 앞서 선교지에서 좋은 선교사가 되려고 노력했는데 두 가지가 어려웠다고 여러분에게 했던 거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지? 근데 <laughs> 다시 보면 짝사랑하는 감정, 그리고 그들처럼 되는 것, 이 두 가지가 선교사인 저는 어려웠는데 요한일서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그 일을 그대로 하셨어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하겠다고 믿음으로 가서 열심히 열심히 해보는데 잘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은 그 일을 그대로 증명해 내셨어요. 제가 대학교 때 이제 선교사가 되고 싶어서 기도를 하고 어, 대학교 삼 학년 때 탈북자랑 삼 주간 산 적이 있었어요. 탈북자 친구들이랑. 근데 이제 그분들이 어떤 분이냐면, 그러니까 이제 두만강을 넘어서 중국에 와서 중국에서 이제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는 목장이 있고 이쪽에는 숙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숙소에 한 열다섯 명이 같이 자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곳에 네가 가겠니 했을 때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고 제가 갔어요. 기쁜 마음으로. 근데 여러분, 하루가 지나니까 밤에 막 아저씨들이 와요. 그래서 아저씨들이 막 자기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그 당시 하소연이 뭐냐면, 내래 어, 개구리 고기 훔쳐먹고 잡혀왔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진짜로. 네, 믿어지지 않죠? 근데 진짜로. 그리고 하루는 설날이 되었어요. 설날이 되니까 다 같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해요. 막 가요를. 노래방 기계가 있어가지고. 그러다가 막 이제 술에 취해가지고 딱 부딪혀. 부딪히니까 막 어떻게 하냐면 싸움이 막 일어나고 하여튼 그랬던 기억들이 나요. 근데 하루는 좋았어요. 이틀은 좋았어요. 삼 일은 좋았어요. 근데 사 일째가 되니까 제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빨리 집으로 가고 싶다. 오 일째가 되니까 막 세고 있어. 언제 가지? 육 일째가 되니까 진짜 도망가고 싶어. 매일 감자 넣은 밥을 먹는데 이게 처음엔 맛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힘들더라고요.
여러분들 캄보디아 와서 좀 비슷했지? 첫째 날은 막 좋았어. 둘째 날쯤 되니까 어, 좀 집에 가고 싶다. 셋째 날쯤 되니까 아, 선교사님 안녕히 계세요. 근데 우리가 우리가 사랑을 하겠다고 고백하고 우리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있지만 우리는 그 사랑에 끊임없이 실패하게 됩니다. 어, 다음 슬라이드 보면 이제 여러분들, 제가 이런 표현을 써서 그렇지만 수미상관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laughs> 네, 수미상 알지? 중학교 일 학년 배웠지? 육 학년 배웠지? 수미상관 안 배웠어? 어, 자, 머리에 있는 것과 밑에 있는 걸 보자면 이 말씀 전체의 구도를 보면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근데 아래 보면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이유가 쭉 설명돼 있어요. 사랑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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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안 해? 사랑 안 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제 밥 먹어라. 밥 안 먹나? <laughs> 밥 안 먹으면 죽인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점점점 강조돼서 최종적으로는 여러분들 사랑해야 합니다라고 방점을 찍고 있는 거예요. 다음 넘겨주시면, 네, 다음 슬라이드로 넘겨주세요. 어, 그래서 이게 중요해요. 선교의 열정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사랑에 우리는 실패해요. 선교의 열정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사랑에 실패해요. 제가 캄보디아에 가서 많은 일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맨날 실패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좀 짜증나, 미워져, 싫증나, 사랑에 실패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 사랑을 좀 가르쳐주고 싶은데 어떻게 가르쳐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부모님 여러분들 엄청 사랑하시죠? 네. 원래 최정호 목사님이 설교해도 이런 반응이지. <laughs> 어, 사랑해 자식 까먹었는데 어, 부모님이 여러분들 사랑하세요. 좋아하시잖아. 느껴지죠? 아, 안 느껴져? 느껴지잖아. 그리고 여러분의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얼마나 열심히 수련회 준비하고 계세요. 사랑하잖아요. 그쵸?
그쵸? 우리 뒤에 있는 우리 여학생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laughs> 아닌가? 네. <laughs> 어, 근데 그 사랑이 끊임없이 실패해요. 좋아했다가도 넘어져. 사랑했다가도 내 새끼 갖고 정말 모든 걸 다 줄 것 같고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는데, 가끔은 아유, 그래, 네 인생 네가 알아서 살아라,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동일화되고 자기를 내려놓고 아들을 주는 사랑을 하려고 하지만 안 돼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 일을 하셨다니까요. 하나님은 그 일을 하셨어요. 인간의 사랑은 결코 신실하지 않고, 인간의 사랑은 결코 어떤 것들을 채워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앞서 말한 것처럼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하나님은 앞서 말한 것처럼 우리를 위해 자신의 아들을 그대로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다음 그림 넘겨줄까요? 어, 그 마지막으로 제가 이 자매 좀 소개하고 여러분하고 좀 어, 설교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어, 싼 자매예요. 싼 자매. 푸카롬제 교회에 있는 어, 최초의 세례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마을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마을에서 이제 농사를 짓는데 보통 사람들이 농사를 짓다가 어, 농사를 안 지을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농한기라고 하죠. 농한기 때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 어디로 가냐면 태국에 있는 국경으로 가요. 거기서 막 나무를 캐. 근데 장미목이라는 나무가 있어서 이 나무를 가지고 오면 엄청난 돈을 벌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을에 아홉 명의 사람들이 이 장미목을 캐러 가서 이제 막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에서 그런 일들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밀림에 가보면, 여러분 밀림에 가보셨습니까? 네, 안 가봤죠. 저도 안 가봤는데 <laughs> 밀림에 가보면 이게 캄보디아 땅인지 이게 태국 땅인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태국에 있는 어, 그 경찰들이 이 아홉 명의 사람들을 감옥에 잡아간 적이 있어요. 근데 아홉 명이 잡혔잖아요, 감옥에. 그러니까 가족들 마음이 어때요? 힘들죠. 코로나 때여서 면회도 못 가. 근데 그 가족 중에 한 명인, 그러니까 남편이 지금 감옥에 잡혀간 거예요, 롬두억이란. 그래서 싼 자매가 있었는데 이제 힘들고 어려우니까 어떻게 되냐면 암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유방암이 생겼고 유방암이 점점점 확진돼서 배에 다 번졌어요.
근데 우리가 이 자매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어, 이미 어떤 살 소망이 거의 없을 때였어요. 그래서 사 개월 동안 저희 교회 공동체 식구들과 함께 매주 이 자매를 가서 같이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 주었어요. 처음에는 반응하지 않다가 마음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한 이 주 후에 하나님 나라에 갔던 기억들이 있어요. 근데 이 자매 장례식장 때 제가 이런 설교를 했었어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어, 그녀의 삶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녀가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 또 누구의 친구였는지, 어떤 딸이었으며 어떤 엄마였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말할 수 있는 것은 그녀는 바로 이곳 푸카놈잭 지역의 최초의 그리스도인 중에 한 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믿음은 그녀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게 해주었습니다. 그녀는 약해져 갔지만 그녀는 더욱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생명은 희미해졌지만 그녀의 삶은 뚜렷한 흔적을 남겨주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지난 사 개월 그녀의 죽음으로 가는 여정에 동참하면서 저는 싼 자매를 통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 희망의 노래 공동체는 싼 자매를 위해 기도하며 헌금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일에 동참했습니다. 가장 연약했던 그 순간 싼 자매를 통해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삶의 깊은 곳에 간섭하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간격을 다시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녀의 장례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지 이 시간 드리는 짧은 예배지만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사랑하셨던 싼 자매를 기억하고자 합니다. 이런 설교를 했었습니다. 어, 보세요. 시골 마을에서 평생을 살았어요. 그리 대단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사 개월 죽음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이 자매의 죽음은 희망의 노래 공동체 전체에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에 대해서 묵상하게 해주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저 사랑받고, 그저 사랑받고, 그리고 그저 있는 거예요. 뭔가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았지만 이 자매의 삶에 매일매일 조금씩 약해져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암이 조금 조금씩 몸 깊은 곳으로 퍼져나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은 이분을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그걸 경험하게 되는 거죠.
선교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그 마음, 그리고 그 사랑 가운데 우리를 초청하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우리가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복음이라고 해요. 복음. 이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제가 선교사로 간 거고, 그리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뭐라고요? 저는 어떻다고요? 맨날 잘한다? 잘한다? 못한다. 어떻게 대답할지 모르겠죠. <laughs> 저는 잘 못해요. 저는 실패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실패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세요. 어, 이 시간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했으면 좋겠고, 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며 수련회를 준비하고 한 걸음 한 걸음 걷고 계신 이 공동체 전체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소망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제 말씀은 사랑의 이야기예요. 러브 시나리오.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이루지 못할 추억이 됐다. 그 다음에 뭐, 뭐예요? 마지막에 우리가 만든, 예전엔 막 떼창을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러브 시나리오. 그쵸? 맞죠? 네, 여기 저희 아들이 있는데 샤워할 때마다 예전에 해가지고 제가 잘 알고 있어요. <laughs> 어, 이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 안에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